이야기처럼 듣는 핫이슈 지금 시작합니다. 미국 조지아 현대 LG 공사 현장 475명 체포. 미국에서 발생한 대규모 이민 단속 사건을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9월 4일 미국 조지아주 엘라벨에 있는 현대자동차와 LG에너지솔루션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역사적인 규모의 이민 단속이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작전을 주도한 것은 국토안보수사국, 줄여서 HSI입니다. HSI는 불법 고용, 비자 위반, 밀입국 등을 수사하는 미국의 핵심 이민 수사기관입니다. 이들은 수개월간 이 현장의 불법 고용 의혹을 조사한 뒤 법원에서 정식 영장을 발부받아 단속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 총 475명이 체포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역사상 단일 사업장 이민 단속 최대 규모로 기록되었습니다. 체포된 사람들은 비자 기간 초과 체류자, 불법 취업자 등이었으며 상당수가 하청업체 소속이었습니다. 미국 언론에 따르면 체포자 다수가 한국 국적자로 확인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체포된 인원 중 자사 직접 고용 직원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와 LG의 합작법인은 당국 조사에 협력하며 공사를 즉시 중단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이 사건에 대해 우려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워싱턴 대사관과 애틀랜타 총영사관을 중심으로 신속 대응팀을 구성해 자국민 보호에 나섰습니다. 이 공장은 76억 달러 규모의 투자 프로젝트입니다. 현대차가 조지아주에서 진행 중인 총 126억 달러 계획의 핵심 시설이기도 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이민 단속을 넘어 한미 경제 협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할 때 외국인 노동자의 합법적 고용 절차를 더욱 철저히 관리해야 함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정부와 기업의 제도적 대응과 이 사건이 국제 투자 환경에 미칠 장기적 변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사건 정리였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스가 만든 생각, 생각이 만든 내일, 뉴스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